I think we're pretty close, yeah. I think they want it, and they feel good about it, and it's a significant, it's a big deal.
Так, з останнього. Якщо мир для України, якщо вам дуже потрібно, щоб я залишив свій пост, я готовий. Друга історія, можу поміняти це на НАТО.
Мы готовы к этим переговорам, опираясь на реалии сегодняшнего дня, поговорить спокойно по всем тем направлениям, которые представляют интерес как для США, так и для России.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의 이른바 광물 협정 타결이 임박한 것 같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 광물 협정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딥빽 픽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지난 21일자에 작성이 된, 그리고 뉴욕타임스가 지난 22일에 입수해 보도한 협정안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우크라이나는 광물, 가스, 석유를 포함한 천연 자원뿐만 아니라 항만 및 국가 기반 시설에서 발생하는 수입의 절반을 미국에 양도해야 한다. 둘째, 우크라이나의 자원 수익은 미국이 100% 지분을 갖게 되는 기금으로 들어가야 하며 우크라이나는 이 기금에 5천억 달러가 쌓일 때까지 계속 납부해야 한다. 세 번째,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경제 발전을 돕기 위해서 장기적인 재정 자원을 제공할 의향이 있다. 네 번째, 협정이 체결된 이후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게 될 경우 우크라이나는 지원액의 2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기금에 납부해야 한다. 다섯 번째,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전후 재건을 위해 일부 수익을 재투자할 수 있으며 이에 우크라이나의 지하 광물 자원 개발 및 인프라 투자도 포함될 수 있다. 여섯 번째, 만약 우크라이나가 현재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영토를 돌려받을 경우 해당 지역에서 나오는 자원 수익의 66%를 미국의 기금에 납부해야 한다. 일곱 번째, 자원 채굴 및 기타 수입원을 통해 발생한 자금을 수령할 기금이 설립될 예정이다. 협정의 서명자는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과 안드리 시비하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다. 마지막입니다. 여덟 번째, 세부 사항을 조율하기 위한 두 번째 협정인 기금 협정이 추후 체결될 예정이다. 이렇게 크게 8가지 내용으로 정리가 돼 있습니다. 앞서 저희가 지난주 영상에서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 재무장관에게 건네받았지만 서명을 하지 않았다던 그 초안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그때 젤렌스키 대통령이 서명을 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가 안보 보장 제대로 안 돼 있었다. 사실상 이 부분 때문이었잖아요. 가장 최근에 나온 이 새로운 협정 안에도 보면요, 이러한 조건이 포함이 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나마 미국 측에서 우크라이나의 요구로 바꾼 부분은 해당 협정을 뉴욕 법원의 관할권 아래에 두는 조항, 이걸 삭제한 정도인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궁금증 들지 않으시나요? 대체 우크라이나의 광물 얼마나 많은 건가? 저희가 여러 자료들을 찾아봤는데요. 우크라이나는 티타늄, 리튬, 베릴륨, 망간, 갈륨, 우라늄 등 다양한 전략적 광물 자원을 보유한 세계 주요 생산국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유럽 최대의 티타늄 매장량 세계 7%나 되는데, 또 50만 톤의 리튬 매장량, 추정치이긴 합니다. 이만한 매장량을 보유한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고요. 다수의 핵심 광물을 생산하는 국가로 평가가 됩니다. 또 다른 부분들도 볼게요. 루타일 생산에서 3위, 스폰지 티타늄, 브로민에서 5위, 일메나이트, 철광석, 흑연에서 6위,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광물들을 생산을 해내고 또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자료에도 보면 우크라이나의 한 고위 당국자가 이 전쟁이 발발하기 전인 2022년도 초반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전 세계 핵심 원자재의 약 5%가 지구 표면적의 0.4%에 불과한 우크라이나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의 환경보호 및 천연자원부 차관이 UN 유럽경제위원회에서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했냐면 우크라이나가 리튬의 진정한 보고다라고 강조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리튬 매장량이 약 50만 톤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 내용은 실제 우크라이나 국립과학원의 보고서에도 담겨있는 내용이고요. 주요 매장지들은 도네츠크 그리고 자포리자 지역 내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실현될 수 있나? 만약 된다면 언제쯤이나 가능한 이야기인가? 이 부분에 대해선 전문가들도 다양한 의견을 제기합니다. 기존의 자원지도가 과거 소련에 의해서 작성이 됐고 오래된 탐사 방법에 의존하고 있다. 이런 의견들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미국의 신용평가회사 S&P는 우크라이나의 희토류 매장량이 너무 희박하거나 접근성이 낮아서 채굴이 수익성이 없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또 미국 CSIS에서는 희토류를 추출하려면 고도의 정제 기술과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망이 필요한데 우크라이나는 전쟁 이전 전력 용량의 약 3분의 1만 남아있어서 광물 탐사나 생산을 시작하려면 에너지 인프라의 대규모 재건부터가 우선이다. 이런 의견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협상안 자체도 이렇게 결과가 나올지 아니면 막판까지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줄다리기 끝에 다른 모습으로 도출이 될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벌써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 3년을 맞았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병상에 있으면서도 모든 인류의 고통스럽고 또 부끄러운 일이다, 이런 메시지를 냈는데요. 실제 이 전쟁은 당사국 국민들은 물론이고 우리를 포함한 주변국들에게도 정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경찰 자임해온 미국이 더 이상 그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도 다시금 체감하게 해줬죠. 지금까지 딥빽픽의 김혜영이었습니다.